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부터 일반 설탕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반 설탕은 우리가 흔히 아는 설탕과 비슷한 종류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왜 설탕을 먹고 나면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짜증이 나며 심지어 두통이나 brain fog 같은 증상이 나타날까요? 이러한 증상은 집중력 부족으로 이어지고 식사를 건너뛰거나 오랫동안 음식을 먹지 않으면 배고픔이 느껴지며 설탕이 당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저혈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설탕을 많이 먹었는데 왜 저혈당 증상이 생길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설탕을 많이 섭취하면 혈액 속 설탕 수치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사실 혈액 속 설탕의 정상적인 양은 한 티스푼 정도로 아주 적은데 한국인의 하루 평균 설탕 섭취량은 무려 60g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설탕을 먹고도 저혈당이 발생할까요? 그리고 왜 세포 안에 설탕은 부족할까요? 그 이유는 몸이 혈당을 철저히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몸은 혈액 속 설탕이 너무 많으면 이를 독성 물질로 인식해 제거하려고 합니다. 혈당은 체온처럼 철저하게 관리되며 적정 혈당 수치는 대략 80 정도입니다. 설탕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그러면 몸은 이거 너무 많아 하고 판단해서 인슐린이라는 조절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 설탕을 세포로 옮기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설탕을 계속 많이 먹으면 몸이 과부하 상태를 막기 위해 인슐린 수용체를 차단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설탕이 세포로 잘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세포 안에서는 설탕의 양을 감지하는 센서가 작동하는데 설탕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몸은 인슐린을 더 많이 분비합니다. 문제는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다 보니 혈당이 정상 이하로 떨어지는 저혈당 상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세포 안의 에너지원은 더욱 고갈됩니다. 췌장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어내지만 결국 한계에 다다릅니다. 이 과정이 수년간 반복되면 췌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인슐린 분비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때도 설탕을 계속 섭취하면 혈당이 더 높아지고 결국 당뇨병에 이르게 됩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이 높은 상태를 넘어 신경 손상, 괴사, 심하면 절단까지 초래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그럼 당장 설탕을 끊어야겠다 싶으실 텐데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가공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은 단맛이 강해 중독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설탕에도 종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초가공 설탕과 자연 설탕이 있습니다. 초가공 설탕은 글루코스, 덱스트로스, 고과당 옥수수 시럽, 아가베 시럽 등으로 우리가 흔히 아는 백설탕과 흑설탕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정제 과정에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같은 영양소가 모두 제거되어 에너지만 남은 상태입니다. 반면 자연 설탕은 꿀이나 덜 정제된 설탕처럼 가공이 덜 된 형태입니다. 그래도 과하게 섭취하면 좋지 않으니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꿀에는 설탕 대사에 필요한 약 180가지 성분이 들어있어 몸을 덜 피로하게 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혹시 저혈당이 있다면 설탕보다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당분을 줄이는 것이 어렵다면 위에서 언급한 자연 설탕 대체품으로 서서히 바꿔보세요. 특히 고과당 옥수수 시럽이나 아가베 시럽처럼 과당 함량이 높은 제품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런 설탕은 간에서만 대사되며 과하게 섭취하면 간에 지방이 쌓이고 비만이나 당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과일 속 프럭토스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과일에는 섬유질과 영양소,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몸에 미치는 영향을 완화해 줍니다. 특히 베리류는 설탕 함량이 낮고 섬유질이 많아 건강에 더 좋습니다. 다만 오랜 기간 설탕을 많이 섭취해온 중년 이상의 분들은 과일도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